얘들아, 오늘 하루도 무사히 보냈니? 할머니가 오늘은 좀 특별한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서 왔단다. 요즘 혹시 집에 혼자 있을 때 많지? 자식들 다 제 갈 길 찾아 나가고 남편은 먼저 떠나보내고 아침에 눈 뜨면 덩그러니 혼자고 저녁에 밥상 차리려니 그릇 하나면 되고 그럴 때 가슴이 텅 빈 것 같아서 서러울 때 있지? 할머니도 그랬어. 처음엔 그 정적이 참 무섭더라고. 전화기만 쳐다보고 문 열리는 소리만 기다리고. 근데 얘들아, 부처님 말씀을 들여다보니까 이게 사실은 하늘이 너희한테 준 가장 큰 선물이더라. 오늘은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보석으로 바꾸는지 이야기해 줄게. 자, 편하게 앉아서 들어보렴. 혼자 있다는 건 외로운 게 아니야. 할머니가 제일 좋아하는 부처님 말씀이 수타니파타에 있어. 소리에 놀라지 않는 사자처럼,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, 진흙에 더럽혀지지 않는 연꽃처럼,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. 처음 이 말씀 읽었을 때 할머니가 울었어. 무소의 뿔, 뿔이 하나뿐이잖아. 그런데 그게 외로워 보이니? 아니야. 당당해 보이지. 혼자여도 당당하게 앞으로 나아가는 거야. 할머니 친구 중에 한 분이 계셨어. 자식들이 다 외국 나가고 혼자 사시는데 늘 한숨만 쉬시더라고. 나는 왜 이렇게 외롭게 늙어야 하나 하면서 말이야. 그 모습 보는 게 참 안타까웠어. 그래서 할머니가 그분한테 물어봤어. 외로우세요? 했더니 당연하지, 혼자인데 하시더라고. 그래서 할머니가 말했어. 혼자 계시는 게 아니라 자유로우신 거예요. 누구 눈치 안 보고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잖아요. 생각을 바꾸니까 그분 인생이 달라지셨어. 지금은 혼자 여행도 다니시고 취미 생활도 하시고 오히려 자식들이 엄마 너무 바쁘셔서 통화도 못 하겠다고 할 정도야. 혼자 있는 시간은 나를 만나는 시간이야. 얘들아, 우리가 왜 외로울까? 그건 남이 안 봐줘서가 아니라 내가 나를 혼자 두는 법을 몰라서 그래. 평생 누구 엄마, 누구 아빠, 누구 며느리로만 살았지. 진짜 나하고는 인사도 안 해본 거야. 부처님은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. 자기 자신이야말로 자기의 주인이다. 다른 누가 주인이 되겠는가? 지금까지는 남을 위해 살았어. 자식 밥 차리고 남편 뒷바라지하고 시어머니 모시고 이제는 나를 위해 살 시간이란다. 나를 주인으로 모실 시간이야. 할머니가 혼자 있을 때 하는 게 있어. 거울 앞에 서서 나한테 말을 거는 거야. 그동안 참 고생했다. 수고했어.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거 해도 돼. 처음엔 어색했는데 자꾸 하다 보니까 마음이 따뜻해지더라고. 차 한 잔 천천히 마시면서 내 호흡을 느껴봐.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만 느끼는 거야. 그게 명상이고 수행이란다. 절에 가야만 수행하는 게 아니야. 혼자 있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깊은 수행의 시간이야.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게 많아. 혼자 있으면 뭐 해? 이렇게 묻는 사람 많더라. 할머니가 알려줄게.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은지. 혼자 밥 먹는 거 부끄러워하지 마. 할머니는 혼자 밥 먹을 때 음식 맛을 제일 잘 느껴. 반찬 하나하나에 집중해서 천천히 씹으면 아, 이게 이렇게 맛있었구나 하고 깨닫게 돼. 이게 바로 부처님이 말씀하신 정념전니안이야. 지금 이 순간에만 집중하는 거지. 혼자 산책하는 것도 좋아. 아무도 재촉하지 않으니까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걸을 수 있어. 나무잎이 바람에 흔들리는 것도 보이고 새소리도 들리고 꽃향기도 맡을 수 있지. 이게 다 부처님과 함께 걷는 거란다. 할머니는 요즘 혼자 그림도 그리고 책도 읽고 노래도 불러. 누가 뭐라고 할 사람도 없으니까 마음껏 할 수 있어. 젊었을 때는 남들 눈치 보느라 못했던 것들을 지금 다 하고 있단다. 혼자 있어도 연결되어 있어. 그래도 가끔은 외로울 때 있어. 그럴 때 할머니가 하는 게 있어. 창문을 열어서 밖을 내다보는 거야. 하늘을 봐. 저 하늘은 너희 집 하늘이기도 하고 자식들이 있는 곳의 하늘이기도 하고 할머니가 있는 곳에 하늘이기도 해. 부처님은 화엄경에서 말씀하셨어. 하나 속에 전부가 있고 전부 속에 하나가 있다. 우리는 다 연결되어 있어. 물리적으로는 떨어져 있어도 마음으로는 이어져 있단다. 지금 이 순간에도 저 멀리 있는 자식이 너를 생각하고 있을 수 있어. 너도 자식을 생각하면서 잘 지내고 있겠지 하고 축복을 보내주는 거야. 할머니는 매일 밤 자식들 이름 하나하나 부르면서 오늘도 무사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기도해. 그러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외롭지 않아. 혼자만의 시간이 너를 빛나게 해. 얘들아, 이 시간을 낭비하지 마. 이 시간은 너희가 평생 살면서 처음으로 온전히 나로 살 수 있는 시간이야. 젊었을 때는 남 보느라 바빴고 중년에는 가족 돌보느라 바빴지. 이제야 드디어 나를 돌볼 시간이 온 거야. 이 시간에 책도 읽고 공부도 하고 여행도 가고 하고 싶었던 거 다 해봐. 할머니 친구 중에 칠십 세에 대학교 다시 들어간 분 계셔. 공부하고 싶었는데 평생 기회가 없었대. 자식 다 키우고 나니까 시간이 생겨서 도전했는데 지금 너무 행복해 하셔. 내 인생에서 지금이 제일 즐겁다고 하시더라고. 혼자만의 시간 속에서 너는 더 깊어지고 더 넓어지고 더 빛나게 돼. 고독은 너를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너를 완성시키는 거야. 당당하게 혼자 서기. 부처님도 보리수나무 아래에서 혼자 계셨을 때 깨달음을 얻으셨어. 사람들 속에 있을 때가 아니라 고요히 혼자 계실 때 진리를 발견하신 거야. 너희도 그래. 혼자 있는 이 시간이 너희 인생에서 가장 귀한 깨달음을 얻는 시간이 될 거야. 무소의 뿔처럼 당당하게 서렴. 뿔이 하나라고 슬퍼하지 말고 그 하나로 충분히 강하다는 걸 보여줘. 사자가 무리 지어 다니지 않아도 왕인 것처럼 너도 혼자여도 얘 인생의 당당한 주인공이야. 얘들아, 오늘 할머니가 한 말 기억하렴. 혼자 있다는 건 버려진 게 아니야. 자유로워진 거야. 외로운 게 아니라 온전해진 거지. 이제 누구 눈치도 안 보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, 내가 좋아하는 대로 살 수 있잖아. 혼자여도 충분히 빛나는 사람이 되렴. 아침에 눈 뜨면 오늘도 나를 위한 하루가 시작되는구나 하고 감사하는 거야. 혼자 차 마시는 시간, 혼자 산책하는 시간, 혼자 책 읽는 시간. 이 모든 시간이 너를 더 깊고 아름다운 사람으로 만들어줄 거야. 할머니가 매일 기도할게. 우리 강아지들이 혼자여도 당당하고, 혼자여도 행복하고, 혼자여도 빛날 수 있기를. 자, 오늘 밤은 혼자라서 참 좋다, 참 자유롭다 생각하면서 깊이 잠들어 보렴. 내일 아침엔 활짝 웃으면서 일어나고 할머니가 정말 사랑한단다. 다음에 또 만나자. 얘들아, 잘 자거라.